Here we go. That's it.
준비.
아, 했어. <laughs> 알았어.
써? 네. 그거 무서운 거 틀었어?
안녕. 아, 아니, 안 틀 거야. 자, 곰 좀비 시나리오 투.
어, 어. 여, 밑에, 밑에, 밑에. 아.
공포의 시작. 응? <laughs> 아, 휴, 정말 끔찍한 곳이었다.
그러게 말이야. 이씨, 네가 에이케이를 마지막으로 썼잖아.
조용히 해. 점점점 물음표. 여기는 수? 여기로 빠져나온 건가?
이씨.
타워로 빨리 갈 수는 있겠지만 위험한걸. 헤이. 까짓것.
이씨, 네가 에이케이 다 썼잖아. 에이케이 버렸잖아, 너가.
좀비 시나리오 투.
어떡해.
공포의 시작. 공포의 수인데? 여기 상자가 있을 거야.
야, 여기. 여기 상자가.
됐다. 됐다.
어딨어?
로켓밖에 없노.
뭔데?
총알은?
나중에 주겠지 뭐.
뭐?
가자.
가자? 뭐?
야, 근데 이거 맨손으로 싸우라는 거야? 잠시만.
어, 잠시만. 먹을 거.
따단.
야, 방울함. 우리.
해야 돼.
어, 어. 그래, 가자.
터셔, 터셔, 터셔.
상,
상자 잘 찾아봐, 주변에.
그러자. 어, 저거 뭐야? 어, 저기 상자.
오, 상자, 상자, 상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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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너 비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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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 놀래라.
오, 오.
총알.
근데 에이케이를 안 주면 어떡해? 왜?
그니까. 이거 안, 아니잖아. 야, 에이케이 앞에서 받은 걸 써야 되나? 잠시.
몰라.
앞에서 받은 걸 이어서 해야 되나?
그런가.
그런가? 그럼 꺼낼까? 아니.
꺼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너가 꺼내. 난 싸우고 있을게.
오케이. 나 좀.
어.
빵은 세 개씩 있었을 거야. 아하. 이러고.
<clears throat>
너는 데저트 이글 있었지?
응. 총알은 엄청 조금.
자, 넣을게. 총알은 없었어, 우리.
아닌데? 아, 짜잔.
어머?
복귀라는.
저, 어, 좀비, 나, 나 쳐다보지도 않아. 아야.
미안.
아니, 좀비가 나 때렸어.
그 스파이더니? 조금, 아, 효, 효과음 좀. 효과음 좀.
가자.
효과음 좀.
효과? 아, 미안해. 됐어.
갑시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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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에, 이씨, 나쁜 놈. 가자. 지지마.
됐다.
헤드, 헤드, 헤드 노려. 야, 너 너무 위험해. 됐어.
됐다, 가자. 고고싱.
나 총알 많이 없어, 이제.
아, 비 온다.
어.
너무 춥고 외로운 길이야.
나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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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빵 줄게, 빵. 배고프지 않아.
어, 좀비고. 야, 뒤에 좀비가.
아! 이씨, 나쁜, 나쁜 놈. 오, 야, 나 장전하고 있어.
가자.
가자. 이 길 따라가면 될 거야.
내 생각에도.
근데 이 redstone들은 뭐지?
어, 길 표시.
너 밝기 칠십으로 하니까 멋있어?
아니? <laughs> 오, creeper.
그래? 어.
됐어.
가자.
아, 아, 뭐야, 뭐야. 왜 이렇게 꼬아둔 거야?
상자 같은 거 없나?
그냥 하면 되지, 꼬아도.
야, 뒤에서 좀비가 따라오고 있어. 뒤를 돌아보지 마.
체스트. 내 체스트에 아무것도 안 들었어.
어머.
사기, 사기. 우리들 가지고 놀자. 야. 야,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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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야, 너 있어서 쏠 수가 없잖아.
우와, 나를 위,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섭다고!
<laughs> 아, 효과음 몇으로 해놨어?
가자. 빵.
아, 진짜? 나 십. 가자.
너를 위해서. 가자.
나를 위해서 있어줄래.
상자 같은 거 좀 찾으면서 가자.
상자 있었는데 없다. 없어. 응? 무슨 뜻? 잠시만.
네.
저기.
Difficulty가 일 박 이지여서 너무 difficulty가, 어, difficulty가 이지여서 좀 재미가 없다.
야, 뒤에 좀비. 그럼 어떡해?
바꿀까?
바꿀까?
바꿀까? 여기 두 갈래 길로 보내.
그러자, 바꾸자.
그래.
자, 나가자. 열로 와.
끊어.
짜자잔. 자, 들어가자. 하나, 하나, 둘, 셋.
들어가자.
아, 아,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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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총알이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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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비들이 마구마구 나오는데? 우리 어디로 가지?
잠시만, 글쎄.
어디로 가지? 야, 좀.
아, 좀비.
혹시나 에이케이로 싸울 거야. 총알이 없지만. 야, 좀비 너무 슬픈데.
자, 무서운 노래.
상자에 뭐 있었어?
글쎄, 나도 안 봤어. 아, 없어.
없어.
음.
왜?
Difficulty가 이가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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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죽겠다.
상자에 뭐가 있어?
체력 회복이 안 돼.
잠시만, 뭐야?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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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야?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너 죽었어.
난 이제 산 사람이 아니야. 너 혼자 싸워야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아니. 너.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난 바보가 돼버린 걸.
저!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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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
아,
내가 왜 타임지라 했어. 됐다.
빨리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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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제 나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 철칼, 철칼, 철칼.
오, 좋겠다. 오, 잠깐. 오, 대박. 오, 좋겠다. 내주세요.
아, 아, 잠시만, 잠시만.
형님, 재주세요.
어, 잠시만. 알겠어.
오, 감사합니다. 싸, 완전 좋아.
잠시만.
나 죽을 것 같아. 여기서 좀 체력 회복을 해야 되는데 계속.
지지지. 지지지. 야, 뒤에.
나 죽을 것 같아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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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에이케이 사십칠로 때리자.
오, 오, 나 죽어. 아! 됐어.
나도 총알이 없어, 이제.
뭐지?
나 하나도 없어.
우리 어떡하지? 우리 어디로 가지? 아따가. 야, 우선 여기서 빨리 가야 될 것 같다.
그래, 가자. 전진하자. 일로 갈래. 나, 남자는 오른쪽.
어, 그래.
여자는 왼쪽. 나, 여, 나 여자잖아. 왼쪽으로 가.
어,
살아있니? 살아있니? 빨리 연기해야 돼. 연기 톤으로. 어, 살았구나. 야, 잠시만.
저 피 안 남.
저기 초록색 괴물이 오는데?
돼지 함장님, 저 피 한 값밖에 안,
너 빨리 철칼로.
저 피 한 값밖에 안 남았어요.
어? 헐, 헐.
저 죽었어요.
철칼만 먹어서 때릴게.
전 사람이 죽은 사람이 되었다고.
빨리 와.
오, 야, 계속 좀비가 리스폰돼.
그러니까 빨리 가야 돼. 야, 저기 초록 괴물도 있어. 하, 하, 하.
조심.
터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안 돼.
베이비 뭐야? 와서.
오, 다행이다. 가자, 가자.
어, 와.
아, 아, 아. 살아있어요, 형? 내가 동생이야. 형, 살아있어요?
너 빨리 박사 따라오지 못해?
뭐라고요? 어?
어, 여기 어디지?
여기 나무가 잘려있어요.
야, 여기.
어? 잠시만.
여기 어디야?
여기 무서워.
야, 상자가 있어. 우선 저기 안에 들어가.
오늘 밤은 여기서 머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상자가 없어. 들어가 보자.
어, 초록 괴물이 있어요. 초록 괴물 두 마리가 있어요.
네. 오, 뭐야 저거.
스켈레톤도 와요.
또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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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까.
총알이 없어요.
오, 왔다.
헐, 집이 뭉개졌어.
<laughs> 재밌구나.
어, 야, 상자 있다.
어, 뭐 있어, 뭐 있어.
오, 대박, 대박. 먹을 거 해라고 씨앗이 있어.
어, 씨야. 멜론.
야, 야!
어, 야, 야, 위층, 위층, 위층.
좀비들이 쳐들어와! 이 친구 있어.
어, 모든 건 나의 잘못. 잠시만, 지금 끌고 있자. 모든 건 나의 잘못. 괴물이 돼버린 것 또한 나의 잘못. 모든 것이 나로부터. 내가 몰랐다면 나만 아니었다.
뭔 말이래?
글쎄.
가자. 우선은 여기서 농사를 하고 가자.
응?
농사하고 가야지.
왜 농사를 해? 야, 저기 멜론 많은데 뭐하러.
농사, 어? 나 씨앗이 있어.
이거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나 뼈가루 있어.
좀비가 너랑 친구하자고 하는데 스켈레톤도 왜 때리래?
씨, 나쁜 놈들. 나 수박 좀 주세요. 저거 그냥 떼가자. 어? 근데 여기만 왜 이렇게 빛나지?
그래? 야, 여기에 무슨,
오, 수박이 풍성해.
이건 무슨 모형 아니야? 야, 나 무슨 모형인지 알겠어.
뭐? 에이? 에이.
<laughs>
설마.
이 모, 모양이 여기서 보면.
난 이 정도만 들고 간다.
야, 좀비. 가자. 가자, 가자.
그래서 나 배고픈데.
빨리, 빨리.
아, 리스폰 되겠어.
아, 아, 아.
어.
가자, 가자.
예, 가자.
어, 체스트다. 두 칸짜리 왜 아무것도 없어?
내가 몰라. 나도 없어.
이게 우리 왔던 길 아니지? 가자.
아니야.
지지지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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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살려주세요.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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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야, 철칼이 좀 잘해. 철칼아. 아,
내 실력 봤어?
못 봤어. 가자. 나 피석, 야! 야, 뒤에, 뒤에 초록 괴물이 따라온다.
이씨, 저렇게 하면 내가
나 먼저 갈게요, 형. 뒤로 맡아줘요.
너 어디 갔니 벌써? 너 혼자 끝까지 갔어.
하, 가버려.
나 배고파. 오, 잠시만.
어, 야, 여기 관문이 있어.
어, 이제 같이 가.
어, 자동차가 있어요.
어디? 어?
어,
가자.
끝인가?
그런가?
이게?
어?
응?
우리 다른 거 가보자, 진짜. 딴 거.
그래. 가보자.
너 자동차 탄 거야?
응.
아,
아, 아, 나 왜 이렇게 날아? 이상해. 안 탈래.
난 자동차가 안 보여.
응?
가자. 어, 너 왜 거기로 갔니? 너는 자동차 타고 가자. 가자.
음, 어, 왠지 십자가 같은 기분이야.
아, 좀, 아, 아. 그냥 가지 말자. 우리 뭔가를 잘못한 것 같아. 왜 이러지 계속?
몰라. 십자가야. 가보자.
다른 길이 있어. 어, 잠시만, 잠시만.
나 미칠 것 같아.
아, 초록길.
오, 나 완전 무서워.
와.
오, <laughs> 초록게.
폭탄 제거반. 너는야, 폭탄 제거반. 폭탄을 제거하라.
아야야야.
폭탄. 넌 폭탄이다.
아깝다. 좀비 고기 넘어가겠다. 야, 좀비 먹었는데 그게 안 됐어.
와, 어, 그거?
우리 다음부터는 헐드로 해야겠다. 죽음의 지하철은 됐다 많이 나오던데. 그치?
그런가.
왜 이렇게 안 나왔지?
너무 허무한 것 같아, 솔직히.
그치?
별, 산이라는 건물도.
허무해서 죄송합니다.
잠시만. 이 두 갈래 길이 어디서 나와?
나 죽었어.
헐. 철칼을 주고.
티피, 티피 브레이크.
이거 아세요? 나 지금 위험해. 하, 하.
근데 갑자기 브금이 들린다는 소리. 내 브금?
나도 지지직 갑자기 들린다는 소리. 하, 하, 드리블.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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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한 대, 한, 노, 노, 노.
아, 이럴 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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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야, 체스트에 총이 있어.
와, 좋겠다.
이야.
무슨 총이야?
아, 엠피 파이브. 아, 아.
우와.
아, 아, 제발. 오.
너무 좋겠다.
반대길에 총이 있네, 수류탄이랑.
우와. 나도. 우와. 요, 요 두 칸짜리에서 이렇게 많아?
수류탄.
야,
아, 그래, 총이 있지, 당연히. 아.
여기 있었다. 야.
어, 수류탄!
떨어져. 빠이빠이. 뭐야?
아, 너무 멀리 던졌어.
<laughs> 다시! 아, 우와. 아, 여기에서 총을 가지고 저렇게 갔어야 됐던 거군요.
아, 아, 아.
야, 여자처럼 행동했어야지, 너.
미안해.
왼쪽으로 갔어야 돼, 우리가.
야, 수류탄!
아야. 아싸, 최초의 나무.
<laughs>
<laughs> 여기에 이런 것들이 있었다니. 어, 됐어. 아야.
끝.
어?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 진짜 허무해.
아니,
이게 뭐야.
끝낸다.
아니.
그래. 빠이빠이.
빠이빠이.